사람의 몸짓과 움직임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다. 걸음걸이는 특히 그 사람의 성격과 태도를 강렬하게 드러내는 요소로 작용하는데, 이는 태어날 때부터 형성된 고유한 패턴이 뇌에 각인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걸음이 활기차면 그 사람의 행동 또한 자신감 넘치고 용감할 가능성이 크다. 반대로 처진 어깨와 느린 보폭은 소극적이고 에너지가 결여된 이미지로 비춰지곤 한다. 한 사람의 근본적인 특성이 깨어날 가능성은 매우 낮으며, 일단 자리 잡은 신체적 특징은 그가 고쳤을 수 없는 운명으로 여겨지기도 한다. 인간의 눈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더욱 강렬하게 각인시키는 도구 중 하나이다. 홍채의 독특한 무늬는 태어나서 2년 안에 형성되며 이 원형의 패턴은 평생토록 변하지 않는다. 현대의 과학기술은 이 홍채의 무늬를 인식하는 방법을 활용하여 사람을 판별할 수 있는 기계들을 발전시켰다. 이러한 과학적 발견은 인간의 신체적 특징이 단순한 외적 요소를 넘어 개인의 존재와 독특성을 어떻게 정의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이러한 특징들이 바로 유전자의 결정 속에 숨어 있다는 사실은 매력적이면서도 흥미로운 이야깃거리가 되기도 한다. 춤은 신체의 요소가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예술이다. 후천적인 노력으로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반면 DNA는 예술적 재능의 기본적 출발점이 되기도 한다. 유명한 영화 속 주인공이 되기 위해 기본과 자세를 익히고 지속적으로 연습하겠지만 그가 아름답고 우아한 동작을 취하는 근본은 그가 지닌 유전적 특성과 무관하지 않다. 이러한 점에서 댄스의 매력을 더하는 요소는 결국 그 사람의 본질이 어떻게 정의되는가에 달려있다고 말할 수 있다. 현장에서는 수많은 춤꾼들이 그들만의 매력을 뽐내며 관객을 사로잡는데, 진정한 칭찬과 겸손은 아름다운 춤 세상을 만들어간다.